자, 오늘은 다리 운동입니다. 먼저 몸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될까요? 이 정도면 좋을까요? 지금? 스쿼트, 스쿼트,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저항을 걸어줍니다. 천천히 하면은.
Second set. Still life, 정물화입니다. 정물화. 어, 네덜란드 장르와 같은 어, 느낌이 나는 정물화죠. 아, 이번에는 역시 이렇게 해서 다리를 일단 어깨 넓이로 돌리고 뒤로 갈까요? 뒤로? 좀 뒤로. 아, 지금 브라질 대 멕시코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시작 직전입니다. 브라질 versus 멕시코 coming soon. 자, 이쪽 방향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oday we had a lot of rain. 오늘 비가 많이 왔죠, 낮에. It rains cats and dogs. 아주 억수같이 쏟아졌습니다. 가끔은. 야외에서 운동하면 좋은데 오늘은 실내에서. 자, 자, 타이리로 단단히 졸라매고 One. 부하를 좀 높여서 저항을 많이 주어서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다리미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등허리는 활처럼 휘어지게 되도록이면 잡는 것이 좋겠죠. 잡아야 되겠습니다. 무거운 거 들 때는 자연스럽게 예, 허리를 펴주는 게 좋죠. 예, 허리에 무리가 가면 안 되니까. 지금은 이제 무거운 거를 어, 드는 시점이 아니니까 등허리를 활처럼 펴주는 자세, 걸을 때도 마찬가지죠. 이런 자세가 좋지 않을까 합니다. 좋습니다. 아, the more the better. 자, 이 스쿼트 자세를 많이 해주면 좋겠죠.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자, 나도 이제 배우는 입장입니다. 같이 운동합시다. Let's exercise together. 자, 약골 탈출 프로젝트입니다. 장수의 비결 동시에 매일매일 해야 되겠습니다. Exercise every by every day. 아, 아 멕시코전이, 멕시코, 브라질 전이 이제 막 시작됐군요. 지금까지 브루스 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찔러줍니다. 돌려 세우는데요. 중앙에서 커버합니다.
칩니다. 아, 초반에 강력한 슈팅을 한번 가져가봤던 멕시코입니다. 미란다가 몸으로 잘 막아냈습니다.
자, 과르다도가 측면으로 빠지면서 아주 좋은 크로스를 줬고요. 자, 골키퍼 처리가 좋지 않았던 것 로사노에게 떨어지면서 자, 멕시코 아주 좋은 기회가 초반부터 찾아옵니다.
자, 독일을 잡아냈던 로사노가 오늘 경기에서 강력한 첫 번째 슈팅을 가져갑니다.
자, 멕시코는 이 과르다도 선수에게서 나오는 패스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브라질 입장에서 이 선수를 봉쇄를 좀 해야 됩니다.
자, 멕시코의 과르다도가 파울팅 근접하고 올라가는데요.
십칠 세기에 네덜란드 하면 장르화라고 유명한 그 회화의 한 형식이 태동을 합니다.
에릭. 자, 박스에서 뒤쪽으로 걷어냅니다. 멀리 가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림의 주인공은 왕이나 귀족의 모습이 아니고 일반 서민의 모습,
자, 맞고 굴절되면서 중앙에서 멕시코 진영에서 브라질입니다. 자,
브라질도
수공예업자, 상공업자들이 부를 축적하게 되면서 자기 자신의 얼굴과 일상적인 그
키퍼 역시 높지 않죠? 예.
가 수비를 잘 도와줬는데 자, 카드 받을 수 있는 위험을 감수하면서 약간 무리한 파울을 했어요.
삶을, 평민의 삶, 자본주의가 태동하면서 이제 부르주아주, 부르주아주, 유산계급이 태동을 하면서 아,
네. 자, 오른쪽에 이 파그네르 선수가 사실은 선발 명단에 포함된 선수는 아닌데 어, 이번 월드컵에서 활약이
원래 네.
집안을 장식하기 위한 그런 그림들을 그리죠.
좋아요.
수비가 굉장히 문제가 있는데요.
그것이 장르화입니다. 십칠 세기에 태동하는 장르화.
알렉스 지금 다닐루까지 부상으로 빠지면서 계속 선발 올라가 있습니다.
바로 그 장르화에서는 일상적인 삶들을 많이 그리고 또한 이런 정물화, 스틸 라이프도 많이 그립니다.
자, 파울리뉴, 파울리뉴가 중앙으로 올려줄 때 맞고 굴절이 됐습니다. 중앙에서 걷어냅니다. 멀리 가지 않습니다.
마치 이 그림은 네덜란드의 십칠 세기 장르화 중에서도 이제 정물화, 정물화를 많이 그리고 혹은 또 그 당시에는 그 옆에 유리 글래스를 그려놓습니다.
호비뉴가 에디우도 뒤쪽으로. 이 초반부는 이제 점점 브라질의 속도의 점유율이 높아질 거예요. 이제 멕시코는 또 이제 완전히 자기 진영으로 모든 선수, 히찰리송 자리에서 지금 수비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로 그릴까요? 깨지기 쉽다. 인생은 깨지기 쉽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다뤄야 된다.
네. 자, 이번 월드컵에서는 이렇게 기량 차이, 실력 차이가 나는 팀 간에는 전술적인 색깔이 명확하게 좀 드러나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로 투명한 유리잔들을 그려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정물화에도. 여기는 없습니다만은 이거는 이제 십칠 세기의 장르화는 아니니까
네이마르도 이제 또 이제 파울이 나왔는데요. 멕시코가 저렇게 파울을 낼 거예요.
자, 조별리그에서 열여덟 번 파울을 당했어요.
십칠 세기의 장르화.
이번 대회 선발한 선수 중에 가장 많이 지금 파울을 당한 선수인데 그만큼 상대 선수 네이마르 때문에 공격팀 입장에서 얼마나 좀 살아남아 주느냐가 브라질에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원어로 인생은 깨지기 쉽다. Memento mori. 라틴어로 memento mori라고 그럽니다. 지금까지 브루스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런 집중 견제를 어떤 선수가 받고 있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얘기하면.